엘라스틴 린스, 이브셀 에멀전, 태양솝, 화장솜, 루비오나 앰플 언박싱 영상입니다. 새로운 제품들을 함께 만나봐요. 5위입니다. 엘라스틴 여행용 린스 4개 세트 6,900원에 만나보세요. 모발의 부드러움과 생기를 더해주는 린스를 휴대하기 좋은 사이즈로 준비했어요. 여행 갈 때 간편하게 사용해보세요. 4위입니다. 찰랑이는 머릿결을 위한 기회. 이브셀 보윤진 에멀전 500ml를 30% 할인된 2,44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3위입니다. 어둡고 칙칙한 피부, 이제 안녕. 태양솝 쌀겨비누 1+1 득템 찬스. 촉촉하고 뽀얀 동안 피부를 위한 천연수제 비누로 미백, 보습, 세안을 한 번에 57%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피부 자극 없이 부드러운 순면 화장솜 발롱뷰티 시크릿덤 대용량으로 만나보세요. 1400개 입 넉넉한 구성에 4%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루비오나 PDRN 앰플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72% 파격 할인으로 피부 탄력, 미백, 주름 개선 효과를 경험하세요. EGF, 엑소좀, 콜라겐 성분으로 더욱 어려.